안녕하세요. 돈가스 먹는 재상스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의 댓글 요청으로 신대방역 근처에 형제 돈가스라고 어, 맛있는 집이 있다 그래서 오랜만에 경양식 돈가스 집으로 갑니다. 어떤지 같이 가보시죠. 네,
옛날 돈가스를 해갖고 어른들 입맛에 맞춰놓은 거니까
감사합니다.
기사들이나 그런 사람들은 맛있다고 한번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형제돈까스 에서 돈까스 가장 기본 메뉴 시켜서 방금 바로 나왔습니다. 갈색으로 생긴 딱 전형적인 그 경양식 돈까스, 된장국, 오이고추, 또 장에다가 기대가 됩니다. 다 맛있는 그 계피향 같은 게 싹 올라오는데 쫀득쫀득하고 쫄깃쫄깃하고 두께는 별로 그렇게 두꺼운 돈까스집은 아니거든요. 한 요 정도 두께 되는 돈까스예요. 어떻게 보면 얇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막 두껍다고 하기는 얇은 편이고 그냥 경양식 일반적인 딱 그 정도. 튀김이 되게 잘하는 빵집에서 먹는 그 빵 맛이 좀 있거든요. 튀김 잘하시니까 빵도 이렇게 반죽 같은 게 좋아야 맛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역시 기사식당. 음. 사장님 얘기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여기 말고 원래 사장님 방배동에서 기사식당을 하셨다는데 하루에 사백 그릇을 팔았대요. 그 당시에 그 백종원 삼대천왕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기사식당 특집 하는데 나와달라 삼 일을 쪼르셨다고 해요. 맛있으니까. 그때는 어차피 잘 팔리는데 방송 나가면 얼마나 더 잘 팔릴 거예요. 성가시는 게 싫어서 그냥 안 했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후회한다고 하시네. 여기로 이사한 후에 이 돈가스 자체가 쫀득한 맛, 이 쫄깃쫄깃한 맛이 음, 제가 보통은 사전에 좀 조사를 좀 하고 와요. 이 가게는 뭐 어떻다 저 가게는 어떻다 이렇게 좀 조사를 하고 오는데 여기는 일부러 조사를 좀 안 했어요. 맛있다 그래도 선입견 생기고 맛없다 그래도 선입견 생기니까 댓글로 맛있는 집이니까 가달라고 하는 거겠지? 아니면은 긴가민가 하셔가지고 내 의견도 한번 들어보고 싶으신 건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제가 무슨 객관적인 지표가 될 수는 없지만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건 이렇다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서 육천 원이거든요. 요즘 육천 원 주고서 돈가스 먹으려면은 대학교 학식 가야 된단 말이에요. 학식 말고는 육천 원 정도 주고는 돈가스 먹기 쉽지 않잖아요. 육천 원에서 뽑을 수 있는 경양식 돈가스 중에서는 거의 최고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리고 현금 결제 시 오백 원 할인, 현금으로 하면 육천 원이고 오천오백 원이에요. 가스가 돈가스, 생선가스, 함박가스, 카레가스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다 먹어보고 싶어요. 근데 정식이 있는데 정식에 돈가스 빼고 나머지 세 개예요. 생선, 카레, 함박.
진짜 오늘은 말없이 먹기만 해서 그만큼 맛있었다는 거기도 하고, 오랜만에 저도 경양식 돈가스를 먹는 거라 그냥 그냥 흡입을 했던 것 같아요. 근처 사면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 싸고 맛 괜찮고 양도 적당히 많고 이러니까 저는 재방문 의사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저 정식으로 해서 함박 카레 생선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 해요. 댓글 달아주신 분 밑에 다시 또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대방 난곡의 형제돈까스 잘 먹고 갑니다. 수요일에 돈까스 yes.